사랑하지 않지 않아.
예, 사랑한다는 소리죠.
그렇지. 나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나네. 맞니?
예.
나의, 그러니까 이건 뭘, 얘를 뭘 말하는 거야? 얘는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나머지 얘네. 이게 A라고 한다면 얘네. 그지? 여기만 보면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나머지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잖아. 그런데 또 여집합이니까 전체 집합에서 요거를 빼고 나면 뭐가 남아? 다시 얘가 남는 거지. 그래서 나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나다. 이렇게. A 차집합 B. 어, 이건 아주 유명한 식입니다. 차집합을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이야. 외워야 돼, 이거는. 이건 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있지. 그러면 아까 A 차집합 B는 뭐라고 해서 A에만 속하는 집합이라고 했잖아. A에만 속하는 집합. 여기를 말하는 거지. 맞아요? 어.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같은가 봐봐. 옆에다가 그릴게. 자, 교집합이니까 겹쳐진 부분 찾아야 돼. 겹쳐진 부분. A 하고 B의 여집합이니까 B를 제외한 나머지를 칠하는 거지. 겹쳐진 부분은 어디야? 이거야. 결국 똑같네. 그지? 그래서 A 차집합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과 같다. A 차집합 B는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과 같다. A 차집합 B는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과 같다. 그지? 자, 몇 개의 집합이야? 한 개, 한 개야. 얘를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표현해보세요.
저기 C에 뭐예요?
한 개야, 한 개야.
선생님, 저 뭐라는 C
C.
C야, C.
A 여섯
A, 뭐라고?
그러니까
어떤 집합에서 어떤 집합을 뺀 것은 어떤 집합에서 또 다른 집합의 여집합과의 교집합과 같다고요?
예. A의 교집합 교집합 B C의
A 교집합 B와 C의 합집합의 여집합.
이게 생각 자체가 얼마나 이게 중요하냐가 자꾸 원자전에 강조하는 게 뭐야? 이 B와 C의 합집합이 하나의 집합이라는 생각을 못하면 이게 안 나온다고 결과가. 하나의 집합. 자, 전체 집합에서 A를 뺀 게 A의 여집합이다. 아까 생각, 얘기했습니다. 생각. 문제 풉니다. 유형 칠 번. 자, 봅시다. 원, 먼저 원소 나열법으로 써놓으면 좋겠지. 그러면 하기가 편하니까. A 불러.
일, 이, 사.
일, 이, 사, 팔. 나보다 먼저 생각하라고 그랬어. B는 밑에다 쓸까?
그대로 쓰면 되죠.
C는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됐지? 자, A와 B의 교집합. 무조건 기계적으로 하지 마시고 생각하라고. A와 B의 공통인 원소들로 이루어진 새로운 집합.
이,
이 하나밖에 없니?
이.
어, 그러네. 자, B와 C의 합집합. 얘는 뭐라고?
다 더하는 거죠. 모든 아니 원, 원소
다 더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B와 C의 모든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 B와 C의 모든 원소를 다 가져오라는 얘기야.
일, 이, 삼, 오, 칠,
일, 이, 삼, 삼은 두 번이지만 하나만 쓰는 거야.
칠,
오, 칠, 구. 다음. 이게 몇 개의 집합이야? 여기는 A와 B의 집합의 합집합이 되는 순간 얘는 하나의 집합이야.
한 개.
그러니까 괄호가 있으니까 여러분은 A와 B의 합집합 위에서 일단 A와 B의 합집합을 먼저 구해. A와 B의 합집합. 불러.
일, 이, 삼, 사, 오,
A 일, 이, 사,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칠, 팔 이렇게 나와.
칠, 팔. 공통.
됐지? 그 다음 여기에 C 옆에서 일, 삼, 오, 칠, 구
예.
이렇게 쓰고 이 두 집합에 뭐라고?
공통 여집합.
교집합이랬어?
아교
어, 교집합 구하래. 그럼 공통인 것만 보면 돼. 일, 삼, 오, 칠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맞아요.
이렇게 집합이 세 개 있을 때는 항상 괄호가 있는 것을 먼저 구해. 그래서 하나의 집합을 구해. 그리고 얘랑의 교집합, 합집합 이런 걸 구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찍히고 있나요 지금? 찍히고 있어요?
네.
음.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참아.
자, 십팔 번 보기는 집합 X는 사의 양의 배수. 이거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네?
유한집합이야, 무한집합이야?
무한집합.
무한집합이지. 그지? 그래서 어, 서로 소인 집합. 어, 어젠가 그젠가 이거 오 했던 거 아니야, 지영이가? 서로 소인 집합이 뭐라 그랬지? A와 B가 있는데 그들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집합을 서로 소인 집합이야. 그러니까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서로 소인 집합이야. 그럼 얘는 사의 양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되는 집합인 거고, 칠의 양의 배수 있겠지.
이십팔. 있어요. 이십팔.
뭐냐면 칠과 사의 공배수는 겹칠 거 아니야.
예, 맞아요.
그지? 칠과 사의 공배수는 겹치니까 얘는 서로소가 될 수 없는 거지. 즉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걸 찾아야 돼. 이거 무수히 많네.
예.
이거 다 얘는 얘 부분집합이 돼버리네.
예, 맞아요.
그지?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이와 이니까 이 들어있니 저기?
없어요.
없어. 마이너스 이 있니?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서로소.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일도 소, 소로서요.
일, 이, 삼, 오, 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예, 맞아요. 예.
서로소 맞니?
네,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일보다 작은 자연수? 없지.
예.
공집합이지. 얘랑 얘랑 공통의 원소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홀수 일, 삼, 오, 칠, 구. 당연히 없겠지.
얘 소수 아니잖아요.
어? 어 그래. 일 소수 아니다. 맞아.
아, 네.
헉, 왜 화를 내?
내가 맞다 했어요.
<laughs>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아, 좀 빨리 빨리 갔다 올게요.
아이 참아 이씨. 물 떠와가서. 소변 받아오지 말고 이씨.
예.
자, 여집합과 차집합. 자, O, A 불러. 원소 일, 오, 오케이.
일, 오,
B 불러.
이, 사, 칠, 칠.
이, 삼, 오, 칠. 그지? 아, 칠 이하의 자연수네. 그럼 여기까지만 쓰면 되겠네. 전체 집합이 칠 이하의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그지? C는 이, 사, 육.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럼 A와 B의 합집합 불러요. A와 B의 합집합 일, 이, 삼, 오, 칠. 그치? 일, 이, 삼, 오, 칠 이렇게 돼요. A 차집합 B. A에서 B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 B에 해당되는 게 오밖에 없잖아. 일이네. 일. 일 하나만 남죠. A의 여집합, 전체 집합에서 A에 해당되는 것만 빼래. 이, 삼, 사, 오, 육, 칠. 이게 뭐라고? 전체 집합에서 A, B와 C의 합집합을 빼내래. 그럼 B와 C의 합집합을 먼저 구하자. B와 C의 합집합을 구하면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B와 C의 합집합 이, 삼, 사, 오, 육, 칠. 따라서 전체 집합에서 B와 C의 합집합을 뺀 나머지니까 일이 남을 테고요. 일만 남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일만 남네. 그쵸? 어, 좋아. 그 다음 이제 오 번이 조금 어렵겠다. 오 번. 이걸 구하기 위해서 뭐부터 구해야 돼? 얘를 구해야 돼. 즉 A 교집합 C의 여집합. 얘는 뭐와 같다 그랬지? 교집합 여집합은? 교집합 여집합은? 교집합 여집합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어, A 차집합 C. 그렇지. 그러므로 A의 원소들 중에서 C에 해당하는 거를 빼는 거지. A의 원소들 중에 C에 해당하는 게 없네. 그러니까 뺄 게 없으니까 그대로겠네. 그래. 그지? 그것, 그것을 빼래. 즉, 그러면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 B의 원소가, B의, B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씁시다. B 차집합 A 교집합 C의 여집합은 B에서, B가 뭐야? 여기 있지. 이, 삼, 오, 칠. 이, 삼, 오, 칠에서 뭘 빼? 요거 우리가 구한 거, 구한 게 뭐야? 일, 오지. 이렇게 빼는 거야. 따라서 뭐만 남아? 이, 삼, 칠만 남아. 차연, 너 엄마랑 협의했어요?
아니.
아, 맞다. 그거 엄마 아빠다.
근데 그 종이 다 가정통신문에서 체크하는 것 중에
어. 아씨.
네.
제가 딴 거 주고 있어.
수학, 국어 그거 이렇게 있잖아요.
네.
쟤네가
근데 그, 아, 필수 특강 거기 안 적혀 있는 거예요?
내가 저래. 필수 특강이 거기 왜 적혔어요?
안 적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따로 하는, 신청하는 거야. 그 써 있는 거는. 세 개 써 있는 거는 필수특강 관계없이
아,
영어는 특강 없어.
그거에 더해서 또 듣는 거야.
음.
시원이 모의고사죠?
모의고사.
벌써 나온 거 진짜
아,
우리는 애들 못 보고 이렇게 미국에서 조사가 있었고.
아, 육 번 해야 되겠네. 자, 이것도 역시 얘들아
얘를
일요일 날 조사.
이렇게 봐야지. 요 집합과 요 집합의 교집합. 어? 요 집합과 요 집합의 교집합으로 봐서 육 번을 풀 때 A의 여집합을 먼저 구한다. A 여집합. 혹시 구했나 우리? A 여집합? 아니, 안 구했구나. A 여집합이면 전체 집합에서 A 일, 오를 빼니까 이, 삼, 사, 육, 칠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어, 그 다음 A와 B의 합집합. A와 B의 합집합. A와 B의 모든 원소 일, 이, 삼, 오, 칠 이렇게 되겠지.
예.
그렇죠? 어. 그러면 우리는 얘와 얘의 교집합이니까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이, 삼, 사, 육, 칠 과 일, 이, 삼, 오, 칠의 교집합.
삼, 칠.
자, 공통인 거 이, 삼, 칠. 그렇죠? 이십 번. 이십 번 연산을 만족시키는 집합 구하기. 자, 전체 집합은 칠 미만의 자연수라니까 이것도 원소 나열법으로 쓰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예? A와 B의 합집합이 일, 이, 사, 육, 오, 육이고 A와 B가 이와 사이고 A와 A의 여집합과 B의 교집합이 육일 때 집합 A를 구하세요. 이게 뭐냐면 각각의 집합이 주어진 게 아니라 연산의 결과가 주어져 있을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 돼. 벤 다이어그램. 알았지? 다시 각각의 집합이 주어져 있고 그 연산의 결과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연산의 결과가 주어져 있고 집합을 구하라고 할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거야. 그려봅시다. 아까 그리는 방법은 알려줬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A, B. 그리고 어디서부터 채우라고 그랬어 내가? 교집합부터 채우라고 그랬어. 자, 그런데 교집합 여기 써있네. 여기에 이와 사가 들어있다. 자, 그런데 A와 B의 합집합이면 여기, 여기, 여기를 다 말하는 거잖아.
여기, 여기, 여기를 다 말하는 거니까 합집합이 일, 이, 사, 육, 오, 육이니까 이와 사를 제외한 일, 오, 육이 어디에 들어가야 돼? 여기와 여기에 일단 들어가야 돼. 여기에 뭐가 일, 오, 육, 일, 오, 육이 들어가는데 아직 어느 쪽에 들어갈지는 모르는 거지. 그럼 이 힌트를 보면 되지 이제. 요거. 자, A의 여집합하고 B의 교집합은 어딜까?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 A의 여집합과 A를 제외한 나머지와 B의 교집합이면 여기를 말하는 거 아니니?
네.
여기가 곧 A의 여집합과 B, 이걸 말하는 거야. 맞아요?
네.
어. 따라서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고?
육.
육이 들어가. 아, 결정됐네. 그럼 나머지 여기는 일, 오가 들어가.
육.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채워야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A의 집합.
끝났네? 그러면 집합 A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A는 일, 이, 사, 오, 육. 됐죠?
아, 죽을라 그래.
자, 이게 무슨 뜻이야? A와 B의 교집합 어떻게 구해?
예?
A와 B의 교집합 정의가 뭐냐고?
아,
공통인 원소니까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가 오와 칠이라는 거는 A에도, A에도 오라는 원소가 있는 거고 B에도 오라는 원소가 있는 거고
오칠. 예. 예.
A에도 칠이라는 원소가 있는 거고 B에도 칠이라는 원소가 있는 거지. 그러면 A에 오와 칠이 있어야 되는데 일, 오가 보이고 얘는 가려져 있으니까 이 에이 플러스 B가 몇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칠이라는 얘기야. 그 다음 B에도 오와 칠이 있어야 되는데 오, 이, 사, 오, 오는 보이니까 얘가 몇이라는 얘기야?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칠이라는 얘기지. 연립해야 되겠네. 이 곱해서 빼줄까? 이 곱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칠 비. 십사에서 칠 빼주니, 아, 마이너스 칠 되겠네. 빼주니까. B는 마이너스 일, A는 팔, 사.
마이너스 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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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지연아, 밥 먹어야지.
똥 싸야지.
눈 좀 풀려서 어, 개무서워.
이십이 번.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만을 고르세요. 자, 봅시다. B는 A와 B의 합집합의 부분 집합이에요.
맞아요.
모르겠거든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돼요.
전체 집합이 있고 항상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일부분만 겹치도록 해서 이렇게 거리, 그리면 돼요. 그러면 B하고 B는 B는 A와 B의 합집합 이 부분에 들어있다. 즉 B의 모든 원소는 A와 B의 원소에 포함된다.
예, 맞아요.
맞아요. A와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이 뭘까요? A와 A 전체 집합이에요.
전체요, 전체.
전체 집합. 틀렸네.
음.
전체 집합이라고 해요. 자, 얘들아, 요거 헷갈릴 수 있어. 봐봐. A가 B의 부분 집합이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니? A가 B의 부분 집합이니까 B, A 이렇게. 이렇게.
저, 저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자, 합시다. 그러면 이러하면 A가 B의 부분 집합이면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의 부분 집합이래. 그러면 하나를 더 그려볼게 그럼. 자, 이러하면 이건 나, 나중에 하자. 이러하면 A의 여집합을 나중에 그려볼게. A의 여집합이야. 이거 맞니?
예.
어, 그다음 B의 여집합을 그려볼게. B의 여집합. 요게 파란 부분이 뭐야? 파란 부분이 B의 여집합이야.
B의 여집합, A의 여집합.
노란 부분이 A의 여집합입니다.
왜 거꾸로?
B의 여집합의 모든 원소는 A의 여집합에 포함되니?
네.
어, 그러네. 그러면 이게 지금 부등호의 방향이 잘못된 거네.
그쵸.
네, 집합 방향이.
예.
이렇게 돼야 된다. 그치? 그지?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해 두면 돼요. 어떤 두 집합의 포함관계가 있는데 여집합끼리의 포함관계는 마치 부등식에서 마이너스 일 곱한 거와 같은 효과야. 마이너스 이렇게 그냥 필기해 두면. 즉 원래 어떤 두 수가 부등호가 만약에 이렇게 있었다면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되잖아. 그치? 어. 여집합은 부등호의 방향을 반대로 바꾸는 거야. 마이너스 일과 같은 거야. 부호 반대. 포함관계 반대. 바뀐다 이렇게.
죽어 대. 빨간.
아파.
이거 끝나고 뭐야 니네?
우와.
국어야? 국어 시간은 쉬워. 재밌어. 수학은 수학. A와 B의 A와 B의 교집합의 결과가 B래. 이럴 때 뭐라고 그랬어? 두 집합의 연산의 결과가 두 집합 중 하나이면 뭘 나타낸다고?
포함한다.
포함 관계를 나타낸다고 그랬지. 그럼 어떤 경우일까 생각해봐.
예.
교집합이 B래.
이게 B가 A를 감싸고 있어요.
이런 경우인지 이런 경우인지.
오른쪽이요.
A와 B의 교집합이면 얘네?
예.
B. 어, 이건 경우네.
어.
왼쪽이지.
예.
A와 B의 교집합이면 얘잖아.
예.
그러니까 A하고 B하고 겹쳐진 부분은 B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를 말하는 거지. 따라서 이 말은 B가 A의 부분집합입니다. 이걸 뜻하는 거지. 그걸 찾으라는 거야.
예. A 맞아요.
음.
맞아요.
B에서 A를 빼면 B에서 A를 빼면 다 빠지겠네.
예.
공집합이네. 여집합이 나왔으니까 전체 집합에서 생각해야 되는 거지. A에서 B의 여집합을 빼래. A에서 B의 여집합을 빼래. 어떻게 되겠니? 엉이지. 다시 그릴게. 전체 집합. A가 있고 B가 있는데 B의 여집합 부분을 빼니까 A가 이렇게 있어. 얘들아. A가 이렇게 있는데 B의 여집합 부분을 빼니까 이렇게 A에서 B의 여집합 부분을 빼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남아. B만 남는 거지.
아니다.
어디서 빼는, 어 잠깐만.
디귿이요.
지급한, 디귿하는 거야? 왜 엉뚱한 거 하고 있어?
예.
더하라고 했는데 A에다가 B의 여집합을
예. 그러면 전체가 맞지요.
전체가 맞죠. 맞네요. 아까 이게 맞다 그러면 여집합을 씌웠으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지. 포함관계가.
예.
틀렸네. 마지막이네.
<laughs>
오랜만에 진도 좀 나갔다. 자, 최연서 죽겠구나. 저거 다 불러.
그래서 다 낚았네.
야, 봅시다. X를 만족시키는 집합. 어떤 집합이 있어? X가 어떤 집합인지 몰라. 어떤 집합인지 모르는데 확실한 것 하나는 집합 U의 부분 집합이라고 그랬어. 근데 A와 B를 빼면 아무것도 안 남는데.
예. 그럼 똑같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아니지.
아니지.
똑같을 수도 있고 얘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크거나 아니 같거 작건 에이씨. 어째 같다 뭐.
이렇게 된대. 이렇게 됐기 때문에 X가 A와 B의 합집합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X에서 얘를 빼면 아무것도 안 남았다는 얘기지. 이 말은.
그 다음 이게 뭐지? 아까 뭐였지? A 차집합 B와 같다 그랬지. A 차집합 B와 같다. 여기까지.
뭐, 뭐야?